안녕하세요. 용팔이 리뷰 채널의 용팔이입니다. 오늘도 새로운 신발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아디다스 홈페이지에서 가장 밀고 있는 그런 녀석입니다. 이 영상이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스는 일반 아디다스 오리지널 파란색 박스에 담겨져 있고요. 제품명은 나이트 조거입니다. 신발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 NITE JOGGER 모델은 아디다스에서 최초로 어, reflective 소재 쓰리엠 스카치를 사용한 그러한 런닝화로 알려져 있는데요. 일상이 끝나고 나서 밤에 어, 런닝을 즐기시는 분들의 안전을 위해서 개발된 그런 신발이라고 합니다. 우선 모양은 우리가 흔히 아는 어, 그 모델이죠. 아, 이니키라는 모델이 있어요. 지금은 이름이 바뀌었는데 이니키 모델과 굉장히 유사한 실루엣을 하고 있고요. 전반적인 소재는 스웨이드 가죽과 니트, 그리고 옆에 메쉬 소재가 주로 쓰인 게 특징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인상은 딱 봤을 때 굉장히 멋지다. 어, 아무래도 이런 스웨이드의 고급짐이랑 동시에 옆에 있는 스카치 소재들이 굉장히 많이 사용이 되어 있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스카치 소재는 뒤꿈치에 있는 이 회색 부분, 그 다음에 오렌지 이 부분, 그 다음에 앞쪽에 있는 오렌지 컬러도 스카치가 되어 있는데요. 어, 삼선 부분도 스카치가 되어 있기는 한데 앞뒤보다는 조금 약하게 들어가서 이게 스카치인지 구분은 잘 안 될 정도로 되어 있고요. 끈에도 스카치가 붙어 있어서 어, 굉장히 밤에 화려한 녀석입니다. 혀에는 가죽 스웨이드로, 스웨이드 가죽으로 아디다스라고 적혀있는 풀 탭이 되어 있고요. 아디다스 밑에 뭐 점자들이 조금 보이는데 정확하게 어떤 뜻인지는 모르고 아마 아디다스라는 걸 점자로 적어 놓은 거겠죠. 그리고 혀 부분은 어, 오프화이트나 이런 데서 많이 사용되었던 스폰지가 그대로 드러나 있는 그런 tongue을 사용했고요. 안쪽에는 어, 푸른색 빛깔로 전반적으로 어, 사용이 되었고요. 깔창에는, 밑창에는 아디다스 프린트들이 들어가 있고요. 뒤꿈치에는 뒤꿈치 보호랑 힐 슬립을 방지하기 위해서 패드들이 살짝 들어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outsole은 어, 신발에서 사용된 어, 여러 가지 컬러들을 사용을 했는데요. 어, 약간 아쉬운 점이라고 하면 원래 이 하얀색 부분이 야광 소재에서 흔히 쓰이는 그런 컬러가 들어가 있는데 야광 소재는 아니고요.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outsole입니다. 그냥 컬러만 야광솔 비슷하게 들어간 걸로 보여져요. 그리고 아디다스의 레트로 모델들이 요새 boost를 많이 달고 나옵니다. 이번에 나온 나이트 조거도 boost를 달고 나왔는데요. boost의 느낌은 육안으로 봤을 때는 boost의 양이 굉장히 도톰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보여지기는 하지만 실제로 울트라 부스트보다도 훨씬 더 두꺼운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boost 조직에서의 약간 차이가 좀 보이, 육안으로 드러나는데요. 울트라 부스트의 boost 알갱이들이 훨씬 더 촘촘하고 이번에 나이트 조거의 boost의 알갱이들은 약간 느슨한 것처럼 보여지는데요. 이거의 차이가 착용감의 차이로도 나타납니다. 울트라 부스트처럼 쫀득쫀득한 그런 느낌은 아니고요. 어, 엔엠디 정도? 엔엠디보다는 좀 더 푹신함, 말랑함이 느껴지는 정도의 cushioning을 갖고 있습니다. boost cushioning의 단점인 어, 지지력이 좀 약하다라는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여기 뒤꿈치 쪽에 어, 플라스틱 구조물을 하나 달아놔서 이 뒤틀림을 방지하려고 했던 그런 노력이 보이, 보여지는 그런 녀석입니다. 오늘은 지금 현재 아디다스에서 가장 밀고 있는 그런 녀석을 소개해 드렸고요. 일부 매장에서는 벌써 품절이 되기 시작했고 간혹 남아있는 모 매장들도 있으니까 어, 관심이 있으시다면 한 번씩 찾아서 어, 착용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 더 재밌는 신발, 좋은 신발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